건도사 뭐하세요 말해야지.
뭐 하세요?
오늘은 저는 엄청난 훈련하고 있습니다.
그게 뭐예요?
그건 이 게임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 게임 이름이 뭐예요?
저도 처음 해봐서 잘 모릅니다. 그러면 일단 배또 갈까요?
네.
플레이! 근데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죠?
플레이를 찾는 중에 아레나가 열리고 있습니다.
60%. 그건 제가 보는 행동 같고 웃어 좋아 웃기게 웃기면 좋겠는데
스매시! 스매시 레전드래. 스매시 레전드. 스매시.
뭐래요?
이 게임 이름은 스매시 레전드입니다.
아, 그렇군요. 아, 야, 가나라 나의 칼! 헛! 언제 칼! 건도사!
검도사입니까?
네, 이 길을 건도사!
검을 좋아하나요?
건도사, 차, 차, 건도사! 1.4점까지 먹어야 이기는 거야. 건도사! 치타! 안 돼!
어떻게 됐어요?
건도사! 건도사! 안 돼! 잠깐!
이 점령을 차지해야 되는데
언제깐 치타! 언제깐 치타!
이겼어요?
아니,
차지했네요. 블루팀이. 블루팀이에요? 레드팀이에요?
블루팀이 아주 점령한 거예요. 안 돼. 레드팀한테 뺏겼다. 야, 건져. 건지 캔즈타. 안 돼.
이런 저격 치타! 하얀 전투.
다시 차지했군요.
전투. 무기.
아, 다시 뺏겼어요.
아니요.
뺏겼어요. 아,
야차다!
까.
이렇게 지는 거예요.
아, 이런 거군요. 재미있네요. 승리팀은 레드. 패배를 했군요. 오늘은 그래도 처음 해본 것 치고 꽤 잘하는데요. 다음에 또 잘합시다.
잠시만요. 제가 뭘 보여줄 거 있죠. 4개밖에 못 떴다는 거.
아하. 자, 오늘은 이제 유치원 갈 시간이에요. 유치원 어린이는 얼른 끄고
그놈.
인사하세요.
그놈. 안녕. 잠깐만요. 호호. 호. 안녕.